안녕하십니까? 모장입니다. 많이 놀라셨죠? 네 지금 바쁜 시기라서 저렇게 장비들이 열심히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렇게 애니 집에 나와서 조금만 가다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꺾어서 들어가면 어제 봤던 4번 외삼촌네 집에서 앞에 있던 논을 건너면 바로 요 골목이 나오고 예 저렇게 골목 안에또 절도 있네요 멋지게 이렇게 좀쭉 직진해서 들어가면 5번 외삼촌의 집이 나옵니다 어, 왼쪽에 정글로 가는 입구 같은 저런 멋 멋진 장면도 나오는데요. 어, 제 이번 여정에서 오늘이 가장 재미있던 하루였습니다. 편집하다 보니까 1편과 2편으로 나눠서 만들어질 것 같은데요. 그 재밌는 1편 보시죠. 쌀을 다 추수하고 남으면 오리들을 이렇게 풀어놔서 오리들이 다 쌀을 먹게 된대요. <laughs> 완전 친환경 자연농법? 이삭줍기 하나 봐, 얘네들이. 진짜 많다, 우리. 이제 이렇게 추수하고, 이렇게 저 기계에서 자동으로 담겼겠죠? 얘네들은 이제 소 먹을 소 여물이 되는 거고. 야, 자연이 준 선물. 뭐 공짜는 아니겠지만, 노동력이 들어가겠지만, 이렇게 뿌려놓으면 자연적으로 다 커서, 여기 있는 이 강물이 저기로 가서 농사짓게 만들고. 저기 강가 주변으로 좌우로 집들이 다 있으면서 농사를 짓는 것 같네요. 아, 여기 물을 여기로. <laughs> 자, 자. 저저저쫙 끌어온 거구나. 아 그래서. <laughs> tao oh, oh, <laughs> chi cho tao cũ. Oh, come ơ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ơn on, ơn. come ơn. Cảm, ơn. Cảm, ơn. Cảm, ơn. cảm ơn cảm ơn sao? Cảm ơn 어, 여기 아주 부자 좋은 집인 것 같은데. 집이 세 채가 있네. 그리고 바닥에 타이브도 깔려있고.

어저아까 잡은 물고기를 어? 펜 팬다 으으 <목소리> <목소리> 오리알이다. <laughs> <laughs> 우와. 어, 따뜻해. 따뜻해. 어, 이게, 와, 이 겉이 말랑말랑하고 느낌이 좀그렇와 장난 아니네. <laughs> 완전 자연. 자연이에 자연. 어 아, 전문가. 전문가 분이 오셔서 다시 제대로 하고, <목소리도> 하고 있어 웅가 <Wow. 목소리도>

<laughs> wow. không biết, trời ơi, ở đây, đây, đây rồi lát đây, để ở đây. trời ơi, để nuôi để. 오, 저... 오, 이거 완전 폭삭 탈거 같은데 자연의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안에는 엄청 뜨거울 것 같아요. 진짜. 아, 이 물고기 엄청 살이 두꺼운데 저게 다 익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안에. 오.

완전 리얼 농촌 생활. 궁금하셨던 분들 충분히 많이 보실 수 있게 영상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와 자연 자연을 시커 마 보고 있습니다. 어좀 신기하고 놀랍고 흥미롭습니다. 이거 주인분 어디 계세요? 아 이거 아저 삼촌이 훔쳐 왔는데 주인분 돌려드릴게요. 어떤 분 거예요? 와 아까 처음에 딱 줬는데 느낌이 깜짝 놀랐어요. 너무 말랑말랑해가지고 어 이거 말랑말랑해서 깨지겠다 막 이랬는데. 지금 시간 지나니까 딱딱해졌어요 와좀 놀라운데 진짜 그리고 진짜 보면 엄청 투명해요 약간 아니 처음에는 진짜 막 안에 비치는 것 같아가지고 깜짝 놀랐네 이 먼지하고 지금은 많이 하얘지고 불투명해졌는데 이야 진짜 이런 것도 만져보고 참. 좀 이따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아우 평화롭다 평화로워 와저 아, 멀리서 뭐지 얘네들? 줄 서서 알아서 지금 뭐하는거지? 오얘네 a 줄 서서 저기아부터 알아서 와 뭐야 이거 o s e the 이 h u n k s of